오늘은 2025년 4월 20일 오후 11시, 오전 11시 정도 됐습니다. 잠시 쉬는 시간에 쉬는 일정이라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자연을 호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부처님 영상 사념처법에 대해서 소개한 바 있습니다. 제가 옷을 입은 것은 겨울옷을 입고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약간 차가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몸으로부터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 가을의 시원한 바람, 서늘한 바람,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러니 제 마음속의 느낌 상태가 그러니 긍정, 부정, 긍정이겠지요. 그러면 오늘 저는 느낌대로, 긍정의 느낌대로 세상을 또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개념의 날로서 살 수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오늘은 그래서 좀 템포를 느리게 하면서 자연과 벗삼아 걸어봅니다. 여러분들도 몸으로 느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새소리, 물소리, 제 발자국 소리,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 저기에 보니까 저게 뭐야 이거냐. 하하, 이거 두루미가 있네. 흑두루미. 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자연을 접함으로써 얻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그런 보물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평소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갈등 요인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이 영상을 틀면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집중함으로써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했던 사념처법 중에 몸에서 느낌을 그대로 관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원래 제가 이 거리를, 이 둘레길을 걷다 보면은 3개월 정도 한 번씩 저하고 인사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 녀석이 누구냐? 수달입니다. 수달. 근데 지금 낮 시간대는 별로 안 다녀봐가지고 오늘 수달이 고개를 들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갑니다. 자주는 못 만나지만은 3개월에 한 번 정도 얼굴을 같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거의 3개월 사이클이더라고요. 녀석이 지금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자연이 준 선물에 이 녀석도 반응하지 않을까. 물론 조금 시간상으로 봐서는 이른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이 녀석이 통상 보면 햇빛이 쨍 하고 나타났을 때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안개가 껴가지고 나타나지 않을 듯 하기도 합니다. 모르죠. 멀리서는 또 개가 또 인사를 하네요. 금년에는 저하고 마주칠 시간이 없었어요. 시간적 여유가 없었는데 결국 오늘은 이 녀석이 안 보여주는 듯 합니다.
네, 오늘은 수달하고 인사를 못했지만은 자연을 벗삼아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